외측 피질을 떼내는 순간 신경이 노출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일어나고요. 안녕하세요. 입체성형외과 조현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피질절골 수술과 외측 피질 shaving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이 사진에서 보시듯이 사각턱뼈의 파랗게 보이는 바깥쪽 부분을 수술하는 걸 피질절골 수술이라고 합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이쪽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분들은 피질절골 수술을 해야 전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얼굴이 갸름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적으로 예전에는 이쪽 바깥쪽 피질을 전동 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잘라내서 바깥쪽 피질을 떼주는 피질 절골 수술을 많이 했습니다. 뼈를 보면 뼈를 자르게 되면 바깥쪽 뼈와 안쪽 뼈가 있는데요. 이 바깥쪽 뼈인 외측 피질을 두부 썰듯이 자르게 되면 이런 뼈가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뼈가 붙어있던 뼈를 이렇게 딱 잘라내는 거죠. 이 그림에서 보시듯이 파랗게 생긴 부분을 잘라내게 되면 정면에서 봤을 때 갸름해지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외측 피질 shaving은 뭘까요? 말 그대로 외측 피질 shaving은 바깥쪽 튀어나온 뼈 이 두께를 다 전동 톱을 사용해서 갈아내는 겁니다. 그럼 왜 이런 수술을 하게 됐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사진에서 보시듯이 이렇게 생긴 뼈들이 잘려져 나오게 되고 피질 절골된 뼈들을 볼 수 있고요. 우리가 CT를 찍고 엑스레이를 보면 일반 환자분들은 3D CT만 보지만 저희들은 이렇게 각각 잘린 사진들을 보면 이렇게 빨간 원 안에 하얗게 된 부분이 우리가 얘기하는 하악 치조골이 지나가는 신경관의 위치입니다. 사진에서 보면 이 신경관의 위치가 내측 피질에 굉장히 가깝게 붙어 있기 때문에 외측 피질 절골 수술이 가능하고, 외측 피질 절골을 하더라도 내측에 있는 하악 치조골은 안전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신경 손상이 없는데요. 모든 환자분이 다 이런 케이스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CT를 찍다 보면 굉장히 신경이 외측 피질에 가깝게 위치하는 환자분들이 있고, 이거를 간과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외측 피질을 떼내는 순간 신경이 노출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일어나고요. 신경이 튀어나오지 않더라도 수질 안에 가깝게 있는 신경이 바깥으로 노출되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톡톡 두드리기만 해도 찌릿찌릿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좀 더 안전하게 환자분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하는 수술을 하고 있고, 그게 외측 피질 shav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외측 피질 shaving만 하더라도 수술 전에 이렇게 바깥쪽에 있던 피질이 충분히 얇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외측 피질 두께인 3에서 5mm 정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예전부터 해왔던 피질 절골술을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얼굴이 갸름해지는 효과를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3D CT를 찍게 되면 실제로 보면 이렇게 뼈가 있는 부분이 검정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이게 외측 피질이 shaving 된 부분이고, 외측 피질이 다 shaving이 됐어. 이렇게 검정색으로 수질 부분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완전히 뼈를 잘라내는 피질 절골 수술을 하지 않고 피질 절골 shaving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는 한 90% 이상의 환자는 외측 피질 shaving을 시행하고 있고, 전에 영상에도 설명드렸듯이 V라인이 되기 위해서는 외측 피질 절골, 외측 피질 shaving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환자분에 따라서 꼭 외측 피질 절골을 해야 되는 분도 있습니다. 피질이 굉장히 두꺼운 분, 5mm 이상 7mm 되는 분들은 shaving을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실제로 폭을 많이 좁히기 위해서는 외측 피질 절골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환자분들은 상담을 하러 오셔서 CT를 찍은 다음에 CT를 정밀하게 분석해서 외측 피질 절골을 해도 하악치조골 손상이 없는 분이라면 이 폭이 넓은 분들은 피질 절골 수술을 하셔도 충분히 무방합니다. 지금까지 외측 피질 절골술과 외측 피질 shaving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외측 피질 절골은 얼굴이 V라인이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수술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신경 손상을 막기 위해서 외측 피질 shaving만으로도 외측 피질 절골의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